박성한!
안타!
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 오오오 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 오오오
한 번 더!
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
박성한!
오오오
좀 더 크게! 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
아, 좋아요.
오오오
박수 치면서 짝짝짝짝짝!
박성한 안타! 박성한 안타! 박성한 안타!
다 같이 박성한!
박성한! 박성한!
한 번 더!
박성한!
안타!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 오오오 박성한 랜더스 위하여 시원하게 날려라. 오오오
등장!
하나 된 함성 소리 랜더스 더 뜨겁게 외쳐라. 와 승리를 위한 함성 우리 랜더스 랜더스.
하나된 함성소리.
하나 된 함성 소리 더 뜨겁게 외쳐라. 랜더스 와 승리를 위한 함성 우리 랜더스 랜더스.
자, 지금부터 랜더스 한 분도 빠짐없이 자리에서
와와와와 더 뜨겁게 외쳐라. 와 승리를 위한 함성 우리 랜더스 랜더스.
이어서 고명준!
오, 고명준 오, 고명준 오, 랜더스의 고명준.
음악 없이.
고명준 오, 고명준 오,
오, 좋아요.
고명준 오, 랜더스의 고명준. 고명준 안타. 고명준 안타. 고명준 안타.